안녕하세요. 국어 사 단원 글쓰기의 과정, 쓸 내용을 떠올릴 수 있다. 교과서는 백이십팔 페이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학습했던 내용을 떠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요, 먼저 주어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주어는 문장에서 동작이나 상태의 주체가 되는 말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서술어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서술어는 주어의 움직임, 상태, 성질 따위를 풀이하는 말을 말하고요. 마지막으로 목적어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목적어는 문장에서 동작의 대상이 되는 말을 말합니다. 여러분들 다 기억하고 있죠? 자, 이어서 오늘의 배운 목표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쓸 내용을 떠올려 봅시다. 이번 시간에는 글쓰기의 과정 중에서 쓸 내용을 떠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백이십팔 쪽에 민재가 글을 쓰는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재야, 이번 학급 신문에 실을 글을 한 편 써줘. 어떤 글을 쓸까? 그래, 내가 지난달에 겪은 일을 소개하는 글을 써보자. 우리 반 친구들이 읽을 글이니 친구들이 재밌어할 내용으로 써야겠어. 지난달에는 어떤 일이 있었지? 자, 여러분들도 상황을 잘 살펴보았나요? 이제 문제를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민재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목적으로 글을 쓰나요? 그렇죠. 학급 신문에서 글을 실어야 할 상황에서 자신이 지난달에 겪은 일을 소개하기 위해서 글을 썼습니다. 자, 이 번. 민재가 읽을 사람을 고려해 세운 계획은 무엇인가요? 그렇죠. 친구들이 재미있어 할 내용을 쓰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처럼 글을 쓰는 상황을 살펴볼 때에는 글을 쓰는 목적, 읽는 사람, 글이 실릴 매체 등을 생각해야 됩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주제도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백이십구 쪽으로 넘어가서요. 민재가 글로 쓸 내용을 어떻게 떠올렸는지 보기에서 찾아서 빈칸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에는 쓸 내용을 몇 가지로 나누어 떠올림. 자, 이것과 쓰고 싶은 내용을 자유롭게 떠올림. 자, 이 두 가지 항목이 있네요. 백이십구 쪽 이 번의 위의 그림에서 민재는 글로 쓸 내용을 어떻게 떠올렸나요? 네, 맞습니다. 겪은 일을 자유롭게 떠올렸습니다. 백이십구 쪽 이 번 아래 그림에서 민재는 글로 쓸 내용을 어떻게 떠올렸나요? 맞습니다. 힘들었던 일, 즐거웠던 일, 신기했던 일로 쓸 내용을 나누어서 떠올렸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네요. 이제 백삼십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재는 떠올린 일 가운데에서 음식 만든 경험을 글로 쓰려고 합니다. 민재가 겪은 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걀말이가 정말 맛있어요 라고 민재가 말했습니다. 삼촌은 달걀말이를 맛있게 만들려면 하시면서 달걀말이를 맛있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집에 가는 길에 민재는 아버지에게 아빠, 달걀말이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말씀드렸더니 아버지께서는 그래? 그럼 시장에 들렸다 갈까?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민재는 계란을 사서 달걀말이를 만들었어요. 삼촌께서 달걀을 골고루 잘 저어야 한다는 것이 기억이 났지요. 아버지에게 맛있게 잘 만든 것 같다고 자랑하자 아버지께서는 이야 훌륭한데 하시면서 칭찬해 주셨어요. 어머니께서도 우와 달걀말이다 맛있겠다 이렇게 칭찬해 주실 것 같네요. 자, 이제 민재가 떠올린 내용을 어떻게 글로 썼는지 도전 달걀말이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달걀말이를 정말 좋아한다. 날마다 달걀말이를 반찬으로 먹어도 투정하지 않을 자신 있다. 지난 주말에 삼촌 댁에 갔더니 삼촌께서 내가 좋아하는 달걀말이를 해주셨다. 삼촌은 요리를 정말 잘하시는 것 같다. 달걀말이가 너무 맛있어서 삼촌께 달걀말이를 만드는 방법을 배워왔다. 먼저 재료로 달걀 여섯 알, 다진 파 한 줌, 소금, 식용유를 준비한다. 그런 다음 달걀을 큰 그릇에 깨트려 놓고 다진 파 한 줌과 소금 적당량을 넣어서 골고루 잘 저어준다. 삼촌께서 이때 달걀을 젓가락으로 싹둑싹둑 잘라주어야 좋다고 하셨다. 덩어리진 것을 가위로 자르듯 끊어주면 된다고 하셨다. 그런 다음 약한 불에 준비한 지진판을 얹고 식용유를 골고루 두른 뒤 달걀물을 넓게 붓는다. 그리고 조금씩 익으면 끝에서부터 뒤집개로 살살 말아준다. 내가 음식을 만든다고 하니 아버지께서 걱정하시며 조금 도와주셨다. 그리고 내가 처음으로 만든 달걀말이를 드시고 정말 맛있다고 하셨다. 내가 만든 요리를 우리 반 친구들에게 주고 싶지만 사람이 많으니 특별히 요리 비법을 공개한 것이다. 자, 이렇게 민재의 도전 달걀말이 글처럼 경험으로 떠올린 내용을 글로 쓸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백삼십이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겪은 일을 글로 써서 학급 신문에 실으려고 합니다. 글 쓰는 상황이나 목적, 읽을 사람, 주제를 정해보도록 합시다. 네, 먼저 글을 쓰는 상황이나 목적은 무엇인가요? 네, 학급 신문에 겪은 일을 소개하기 위해서입니다. 읽을 사람은 어떻게 정하면 좋을까요? 읽을 사람은 가족과 친구들로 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제는 무엇으로 정하면 좋을까요? 네, 주말에 가족과 겪은 일을 주제로 하였습니다. 네, 이제 백이십구 쪽의 이 번의 보기에서 한 가지를 정해 글로 쓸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내용으로 정리하면 좋을까요? 네, 선생님이 예시를 보여줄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참고해서 정리해 놓기 바랍니다. 선생님은 힘들었던 일, 즐거웠던 일, 신기했던 일 이렇게, 어, 나눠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쓸 내용을 마련하려면 어떤 방법으로 경험을 떠올릴 수가 있을까요? 먼저 요즘 있었던 일을 중심으로 겪은 일을 자유롭게 떠올릴 수가 있겠고요.
또 힘들거나 즐거웠던 일, 신기했던 일과 같은 기분이나 감정을 중심으로 내용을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떠올린 내용을 어떻게 정리할 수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 관련 있는 일이나 생각을 한데 묶어서 나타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겪은 일과 관련 있는 생각을 가지치듯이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학습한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학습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